자, 이제 우리 묵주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ow let us silently prepare our hearts for the worship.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마지막에 주시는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그리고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함께 합독합니다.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사십구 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 속죄일이니 너는 불나팔 소리를 내며 전국에서 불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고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든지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타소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동뿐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리라. 아멘. 본문의 말씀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희년이 주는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실 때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커뮤니티 센터에서 예배드리는 분들에게도 인사 나눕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 그쪽에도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예배 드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오늘 희년이 주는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우리 존 바 목사님께서 어, 통역을 해주실 겁니다. 아멘. <laughs>
Amen.
여러분, 아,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
Everyone, you've run so hard this year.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laughs> 말이 좀 짧은 것 같아요.
Maybe
우리 스스로를 좀 격려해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So why don't we pat on our back? Give a, give a pat on your back.
예, 안아주면서 이렇게 수고했다.
Good job.
아, 당신 참 수고하셨다. 옆에 자식들이 있으면 자네들 너도 고생했다.
Also to our children, to our kids, you too, great job.
예. 우리 새해에 나누고 싶은 이 송구영신 예배 나누고 싶은 말씀은 바로 희년의 메시지입니다.
For the new year, I want to share the message of the year of Jubilee.
하나님은 안식년과 희년의 제도를 통해서 제자리를 떠나간 모든 피조물들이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So through the system of Jubilee, the year of Jubilee, God hoped that all His creation, all His creatures would return to its original form.
일전에 하덕규 집사님이라는 분이 가시나무새를 불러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요. 그분이 풍경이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There's a, a famous gospel singer, Ha Deok-kyu 집사님 in Korea. He's, he's known for his famous song, Thorn Bush Bird. And, uh, there's another song called Scenery, The Scenery.
그 노래가 이렇게 됩니다. 풍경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In English,
The most beautiful scenery is to see everything returning to its original form.
풍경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 제자리를 떠난 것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So the most beautiful scenery is to see what's left its original place returning to that original place.
그래서 희년이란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또다시 second chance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제도이고 놀라운 지혜입니다.
So the year of Jubilee is God's amazing wisdom, His amazing system for everything to return to its original form.
우리가 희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안식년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So for us to understand the year of Jubilee, we first have to understand the sabbatical year.
예, 그 안식년이란 무엇인가?
So what is the uh, sabbatical year?
그거는 매 칠 년마다 농사를 멈추고 휴식의 시간을 갖는 것을 말해요.
A sabbatical year is a year of rest in every seventh year without cultivating the land.
예전에는, 옛날에는 살충제라는 게 없었어요.
So in the ancient times, they didn't have any pesticides.
그래서 농사를 딱 멈추더라도 겨울에 해충들이 그 밑둥에 살아남아서 겨울을 지납니다.
So throughout the winter, the pest would uh, remain and survive in the basal part of the plant, very bottom of the plant.
그리고 봄이 와서 다시 농작물을 심으면 그 해충들이 알을 까서 또 한 해 동안 이 농작물을 갉아먹어요.
And when you plant new crops in the springtime, these uh, pests would lay new eggs and they would eat the new crop.
그래서 그런데 안식년 동안 한 해 동안 농사를 안 짓게 되면 이 알들이 까도 다 죽게 됩니다.
But if you were to have no cultivation going on through that sabbatical year, they would lay eggs, but they would have be uh, without food.
그리고 또 농사를 계속해서 지으면 땅이 산성화돼요.
And also, if you constantly farm and work the land, the soil becomes acidic.
그런데 한 해를 쉬어주면 땅이 기력을 회복하게 되는 거죠.
But if you rest one year, if you rest that year, the soil uh, regains its fertility.
뿐만 아니라 그 한 해 동안 사람들은 지친 노동에서 쉬면서 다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And also for the people, for the humans to rest for that whole year to regain their strength.
그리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오 장 오 절을 보면은 내가 거둔 후에 자라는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를, 어, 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And also in the uh, fifth verse, do not reap what grows of itself or harvest the grapes of your untended vines. The land is to have a year of rest.
왜냐하면 그때 가난한 자들이나 심지어 짐승들도 와서 그냥 자란, 어, 열매들을 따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었어요.
Because it's, uh, it's God's thoughtful consideration for the uh, poor and also the wild animals to come and eat the fruit.
그래서 안식년을 통해 사람도 나그네도 짐승도 다 회복을 얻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배려하셨습니다.
So God considered the humans and the, and the, the animals and also the, uh, the plantation to rest and regain its strength.
그러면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주제, 희년이란 무엇인가?
So what is the year of Jubilee?
희년이란, 희년은 칠 년의 안식일이 일곱 번 반복된 그 다음 해를 말해요.
So the, uh, the year at the, it's the year at the end of seven cycles of sabbatical years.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땅과 재물의 소유권이 원주인에게 돌아가는 것이고요.
So the ownership of the land would return to its original owner.
빚을 지고 노예가 됐던 자들과 심지어 죄수들도 다시 자유를 얻게 되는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축복이 임하는 때를 말합니다.
So the people who are in debt, they would be released from their debt, and also the prisoners and also the sinners will be, uh, reconciled and forgiven.
그래서 이 해는 해방과 자유를 선포하는 해가 된 것이죠.
So it's a year that was proclaimed of liberation and freedom.
그런데 불행히도 성경을 보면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이 안식년이, 이 희년이 실시됐다는 기록이 없어요.
But unfortunately, if you look in the Bible, there's uh, no record of the sabbatical year being kept.
이 희년이 정식으로 실행이 되려면 모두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안에 살아야만 하는데
Because for the sabbatical year to be kept and obeyed, these Israelites have to live in the promised land.
그들이 죄짓고 망해서 다 포로로 끌려가 버렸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리스와 로마의 식민지가 돼버렸기 때문에 실제로 희년을 실천할 시간이 없었어요.
But they, they sinned and they were destroyed. The nation was destroyed and they became captives to Romans and Greek. And then they didn't have time to really keep the sabbatical year.
또 너무 오랫동안 노예로 식민지의 피지배자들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언제가 희년인지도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They also even forget about the, uh, sabbatical year because they were so, for so, such a long history, they were slaves.
그러던 어느 날 한 유대 청년이 나타나서 회당에서 스크롤을 펼치고 말씀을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But then one day, one Jewish man came to the temple, came to the synagogue. He opened the scroll and he started preaching.
그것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That's the word of God in Isaiah sixty-one,
일, 이에 나오는 말인데요.
verse one and two.
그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We'll read that together. Or you will read that.
음, 예, 제가 읽겠습니다. 일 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할 것이다.
The Spirit of the Lord is on me because He has anointed me to proclaim good news to the poor. He has sent me to proclaim freedom for the prisoners and recover of sight for the blind, to set the oppressed free, to proclaim the year of the Lord's favor. Amen.
이제 준비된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이 영상은 희년이 선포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됐는지 하나님께서 그 클립을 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I'm gonna show you a video clip that, uh, reminds us of the Jubilee, year of Jubilee.
예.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전파된다고 했습니다.
So to the poor, the beautiful news will be proclaimed.
여러분, 그런데 가난한 자에게 가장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일까요?
What will be the most beautiful news for the poor?
당신의 모든 빚이 다 탕감받았다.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소식 아니겠습니까?
That your entire debt was canceled, paid off.
여러분, 그 여러분이 갖고 있었던 모든 과거의 짐들을 다 덜어볼 수 있는 찬스를 주신다는 거예요.
That Jesus gives us the chance to, to get rid of all the past history.
빚에 짓눌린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가운데?
Do we have anyone here that's oppressed by the debt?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비즈니스를 하며 사람들을 섬기면 반드시 주님께서 그 빚을 탕감해 주신다는 거예요.
The promise of the Lord is that if you obey the Lord, if you do your business honestly.
제가 샌디에고에서 멕시코로 outreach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One time I went to Mexico to do outreach.
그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멕시코로 갔어요.
So I went there to help them.
그래서 우리 짐들을 다 어떤 숙소에다 다 놔두고 나가서 하루 종일 그분들을 섬겼습니다.
So we left all our belongings in the, the place we stayed.
근데 돌아와 보니까 누가 들어와서 도둑이 문을 따고 들어와서 소중한 물건들을 다 훔쳐간 거예요.
And then when we returned, uh, someone broke into the house and, and stole all the valuables.
제 가방에서 제 핸드폰, 아이폰도 훔쳐갔어요.
So my, my <laughs> iPhone was stolen.
너무 속이 상했어요.
I was very mad.
그리고 돌아와서, 돌아와서는 바로 분실 신고를 했습니다.
And then when I returned, I reported the case.
그런데 한 달 뒤에 전화 phone bill이 날라왔는데요.
About a month, uh, about a month after, I got the bill statement.
Bill statement에 삼천 불이 찍혀 나와 있는 거예요.
It was three thousand dollars.
제 아이폰을 훔쳐간 녀석이 <laughs> 학생인데 그 아이가 국제 데이터를 사용해서 영화를 여러 편을 다운로드 받은 거예요.
So the guy who stole my iPhone, he used my iPhone to download the movies with the international rate.
제가 너무너무 황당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히스기야의 마음으로 그 빌을 앞에다 놔두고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어요.
So placing the bill in front of, uh, in front of me and, and, and before the Lord, I, I prayed just like Hezekiah prayed.
어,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And I didn't know what to do, but only say, God, help me.
그래서 제 마음에 어, 에이티앤티에 어, 호소를 해보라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 감동을 주신 거예요.
So <laughs> God gave me a voice to appeal to A T and T.
그래서 장문의 편지를 썼습니다.
So I wrote a long letter.
어, 분실 신고하기 전과 후가 너무 rate가 다르지 않냐.
Uh, before it was stolen and after it was stolen, the rate seemed so different.
그 전까지는 몇십 불 내가 안 냈다. 근데 이게 삼천 불이 웬 말이냐.
I only paid a couple bucks, uh, before, but three thousand doesn't make sense.
이 주 뒤에 에이티앤티에서 답장이 왔습니다.
So two weeks later, A T and T, uh, gave me a call.
당신의 정상을 참작하여 모든 빚을 탕감하노라.
So everything, all the debt is canceled off, they said.
할렐루야.
Hallelujah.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빚을 탕감받은 심정이 그런 심정이더라고요.
What I felt as, as, as my debt was being paid off, it was great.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Do you have any experience like that?
여러분, 우리의 모든 빚이 다 탕감받을 거라고 주님이 약속하여 주십니다.
The promise of the Lord is all our debt will be forgiven and paid off.
그 빚은 돈, 금전적인 빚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은 죄도 죄값도 다 포함됩니다.
It's not just money or materialistic things, but it also means the, uh, the spiritual debt that we have.
또 어떤 이들은 돈으로 빚을 다 갚지 못하면 결국 동족들에게도 종으로 팔려가기도 했습니다.
So some people, if they couldn't pay off their debt with, mo- debt with money, they were sold as slaves.
그래서 평생 동안 빚이 너무 많으면 평생 동안 일을 해서 그 빚을 갚아야만 했습니다.
So they had to work their entire life to pay off that debt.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빚까지도 당신이 죄 가운데 사단에 팔려간 그 죄값도 지불해 주겠다고 주님 얘기하십니다.
The Lord said, I will even pay that debt for you. I will even pay the debt of sin for you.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 예수님을 Redeemer, 구속자라고 불러주는 것이죠.
And that's why we call our Lord Jesus Christ the Redeemer.
내가 종으로 죄값 때문에 사단에게 팔려갔는데 주님께서 대신 값을 지불하고 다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I was sold as slaves to Satan, but the Lord paid off that debt, canceled my debt, and He bought me back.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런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다 가능하게 되는 거죠.
When the Lord comes into our heart, all those impossibilities become possible.
최근에 미국 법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There was an amazing case in the uh, American court recently.
이천십팔 년 구월에 엠버 가이거라는 백인 여성 경찰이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어요.
In uh, two thousand eighteen September, a police officer, Amber Guyger, came home after uh, working late at night.
자기 집이 삼 층인데 잘못 사 층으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 거예요.
Her, her, her apartment was on the third floor, but she accidentally pressed the fourth floor.
그런데 자기 집인 줄 알고 들어가는 남의 집에 가서 자기 거실에 앉아있는 흑인을 보고 강도인 줄 알고 총으로 쏴서 살해했습니다.
So she went to her house thinking it was her house, but when she entered the apartment, there was a, a black male, and she thought it was an intruder, so she shot him and killed him dead.
이 젊은 사람은 컨설팅 회사를 다니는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훌륭한 청년이었는데 백인 경찰관의 총에 맞아 숨지게 된 거예요.
This man was a, a young consult, uh, uh, accountant, but uh, he was, he was killed. This black male was killed by a white officer's gun.
그는 원래대로 하면 최대 구십구 년까지 형이 가능했고 검찰도 이십팔 년을 구형했지만 법원은 오 년 만에 가석방이 할 수 있는 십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So in that case, the pro- prosecutors uh, proposed twenty-eight years, and then normally it would be a life sentence, all the way maximum up to ninety-nine years, but the uh, court sentenced ten years, and uh, she was eligible for five uh, parole after five years.
그러자 바깥에 몰려있던 많은 흑인들이 흥분했습니다.
And all the uh, African Americans were uh, enraged outside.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This can't be it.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But an amazing thing happened.
그 죽었던 사망했던 보탐진의 동생인 브렌트 진이 이런 말을 한 거예요.
The brother of Botham Jean, his, uh, his name was Brent Jean, said something like this.
영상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gonna show you on the screen.
I'm not gonna say I hope you rot and die just like my brother did, but I see I I personally want the best for you. And I, I wasn't gonna ever say this in front of my family or anyone, but I don't even want you to go to jail. I want the best for you because I know that's what that's exactly what both of them would want you to do. And the best would be give your life to Christ. I don't know if this is possible, but can, can I give her a hug, please? Please?
Yes.
그가 한 말이 말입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하겠다.
He said, I want to forgive you.
난 당신을 한 명의 사람으로서 사랑한다.
I love you as one person.
당신에게 어떠한 나쁜 일도 일어나기를 바라지 않는다.
I don't wish anything bad for you.
당신이 감옥에 가는 것도 바라지 않는다.
I don't even want you to go to jail.
당신이 남은 삶을 그리스도에게 바치기를 원한다면 신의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If, if you're willing to give your entire life, the rest of your life to Christ, you will be, you will be forgiven.
그리고 그가 재판장에게 요청했습니다.
And then he uh, requested to the judge,
내가 이 가이거를 포옹해도 되겠습니까?
can I give her a hug, please?
이 브렌트의 요친의 요청을 판사가 수락하자
And the judge uh, accepted that request.
가이거는 앞으로 걸어나와 브렌트를 향해서 팔을 벌렸습니다.
And he, Geiger came forward and she opened her arms towards Brent.
증인석 앞에서 두 사람을 한창을 포옹하면서 대화를 나눴어요.
And they, they had a conversation uh, before the witness seats, and they uh, hugged each other.
죽은 청년의 아들은 열여섯 살, 열여덟 살밖에 되지 않은 젊은 청년입니다.
Uh, the, the deceased, the dead, was only eighteen years old.
그러는 십 대의 소년이었지만, 그 십 대의 청년이었지만, 어, 자신의 형제, 형을 살해한 백인 경찰관에게 주님의 용서야, 용서와 그 사랑을 보여줬던 것이죠.
Uh, he was only a teenager, but to uh, the, the person who killed his own brother, he showed Christ's love to that person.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처럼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If you believe in the Lord and confess in the Lord, amazing things will happen.
하나님 우리에게 주빌리, 희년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The Lord allowed the year of Jubilee.
그 희년의 정신은 우리에게 불가능해 보이는 것 같은 일들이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So the spirit of Jubilee is that all the impossibilities will become possible to us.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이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뿐 아니라 마음 상한 자들도 고침을 받을 거라고 했습니다.
The Lord said not only the, uh, the poor will, uh,
Heal.
uh, poor will be healed, but also the, the broken hearts will be healed and restored as well.
여러분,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마음에 상함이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We probably have a lot of us that have broken heart.
여러분의 원하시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꿈이 깨어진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Maybe things didn't work the way we wanted and our dreams were shattered.
누군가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그 아픈 마음을 이고 여기까지 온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Maybe some of us are sitting here with, uh, the very precious relationships that we, we embraced, but they were broken.
주님은 이 희년을 통하여서 그 깨어진 관계들도 회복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The Lord's promises that through the year of Jubilee, those broken relationships will be reconciled.
뿐만 아니라 포로된 자와 갇힌 자들도 해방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세요.
Also, the prisoners enslaved will have liberation.
그 slavery, 우리가 노예가 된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There could be many reasons why we're slaves.
잘못된 습관, 죄악에 중독된 것일 수 있어요.
It could be the addiction to sin, the repetition of sin.
어떤 분들은, 어, 술에 중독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Some of us are addicted to alcohol.
어떤 분은 도박에 중독될 수도 있어요.
Some of us gambling.
어떤 분은 쇼핑에 중독된 분도 있습니다.
Some of us shopping.
어떤 분들은 관계에 중독된 분들도 있어요.
Some of us in relationships.
어떤 분들은 한국 드라마에 중독된 분도 있을 겁니다.
Some of us K-pop drama.
많은 분들이 반응하시네요. 예.
I see a lot of head nodding.
예. 하나님은 그 모든 bondage에서, 묶임으로서부터, 매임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다고 약속해 주세요.
The Lord frees us and liberates us from all those bondages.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이 모든 것이 불가능했을지 모릅니다.
Uh, maybe in the year two thousand nineteen, these were impossible.
어, 이천이십 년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해질 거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The Lord promises us in the year twenty twenty, all these things will be possible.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There's nothing impossible for our Lord.
우리 같이 한번, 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어, 눈을 감고 이천십구 년 한 해를 잘 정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 해가 다 끝나갑니다. 너무 수고 많이 했지만, 참 많이 노력했지만, 어, 내가 원했던 것들을 다 이루지 못한 일이 많았습니다. 때로는 사업에 실패하기도 하고 빚을 지고 힘들어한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죄 가운데 빠져서 헤어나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생에 당신이 선포해 주실 희년을 고대합니다. 우리 Year of Jubilee, 그 기쁨의 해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내가 나의 힘으로 이겨내려고 했었던 지난 한 해 동안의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여러 번 목격하였습니다. 이제는 나의 힘을 내려놓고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 새해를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한 해를 잠시 돌아보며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될 부분들, 내 힘으로 이기려고 했던 일들, 하나님 관계가 깨어지면서까지 추구하려고 했던 나의 욕심과 욕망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년 마치고 이천이십 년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묶고 있는 족쇄로부터 이제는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옛 습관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천이십 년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으로 주님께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새해에는 주님 제가 어떻게 살기를 원합니까? 새해 내 마음에 새롭게 가지게 될 다짐과 각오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떤 모습이 변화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까? 조금 시도하다가 다시 포기해버리고 말았던 하나님 그런 각오와 결단들이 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그것을 이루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마음과 도전이 있습니까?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새롭게 용기를 내서 시도할 수 있도록 주님 새롭게 결심하며 다짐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동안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에 주님 새롭게 주실 주의 마음을 우리가 주께로부터 받으며 주의 음성 들으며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래 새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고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우리의 삶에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내 앞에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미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을 되어진 일인 것처럼 믿음으로 바라보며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러분의 삶에 꼭 필요한 일들이 있습니까? 꿈꾸는 일이 있습니까? 비전이 있습니까? 어떤 일을 이루고 원하십니까? 그것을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그리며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가십시다. 주님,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가 이렇게 바라고 소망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믿음으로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믿음으로 바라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지난날 아픈 일들이 있었습니다. 실패와 좌절의 기억들이 있었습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주님 약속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한 이천이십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오시옵소서. 다스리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Nine, eight, seven, six, five. 할렐루야. 아멘. 아멘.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 나누십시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